참가비 무료, 다이어리와 꾸미기 재료까지 드려요. 이게 뭔데요? 고용노동부, 노원구, 노원 청년정책 거버넌스 센터와 함께하는
이천이십오 년 청년성장 프로젝트 맞춤형 프로그램 상생 레슨 프로젝트에 꼴로제 다꾸 손그림 드로잉 학과
아인장이 기획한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사업 제목이 좀 길죠? 줄여서 청년성장 프로젝트는 만 십오에서 삼십구 세 청년을 대상으로 운영하는 학습형 커뮤니티입니다. 본 사업의 운영자로 함께하게 됐어요. 저는
청년 창의 역량 강화를 위한
다이어리 드로잉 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했고 다꾸와 그림 수업을 진행해요. 꿀로젯 레슨 참여자는 구월 팔일부터 이십일일까지 약 이 주간 아홉 명을 모집합니다. 활동 장소는 아티클로젯 스토어 또는 노원구 인근 대여 공간이며 참여 확정자분들께는 회차별 장소를 개별 안내드릴 예정입니다. 참가비는 무료이며 꾸미기 재료도 드려요.
어머, 신청 안 할 이유가 없겠죠?
사 회 운영으로 일 회 세 시간 함께해요. 프로그램 일정은 이렇게입니다. 구월에 모집이 끝나면 시월에서 십일월에 운영합니다. 평일에는 바쁜 청년들을 고려해 주말 낮 시간대로 골랐어요. 기초 디자인 원리부터 손그림 일러스트, 멋진 페이지 꾸미기 등 다꾸와 손그림에 관심 있는 청년들은 누구나 환영이에요. 매 회차마다 만족스러운 결과물을 완성할 수 있도록 준비했습니다. 자세한 사항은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게시물 탭을 확인해주세요. 바람이 부는 가을, 예술과 기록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모여 즐거운 커뮤니티를 만들어요. 그럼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. 우리 가을에 한껏 어지르며 다꾸합시다.